일단 그러면은 오늘 증시 간단하게 어땠는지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사실상 제가 태어난 이후, 그리고 아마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살면서 처음 보는 광경이죠. 코스피 지수 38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이게 맞나 싶은 약간 의구심도 드는데, 그래도 추가적인 상승세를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물론 미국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로 치면 계엄을 할까 말까 약간 이런 좀 위태위태한 <laughs> 상황이긴 한데, 이건 좀 오늘 밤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에이펙도 있고, 또 시진핑 방한에 대한 가능성도 있고, 또 트럼프 미 대통령이 글쎄 에이펙에 참석은 안 하더라도 일단은 방한은 하고, 그리고 시진핑과의 일단은 정상회담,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북한과의 추가적으로 글쎄요 과거처럼 판문점 또는 기타 등등의 어떤 조우를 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라면 그래도 시장 저점을 높이는 흐름은 당분간 지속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전문가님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알고 계신데 주식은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주식은 정말 뜬금없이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사업을 하다가 돈을 벌고 싶어서 사업을 했는데, 그때 당시 제가 사업 시작했던 곳이 이제 압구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자들을 많이 보긴 했는데 나랑은 상관없다 생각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좀 알게 되신 분이 서울대를 나오셨고, 그리고 그냥 그렇게 어떤 좋은 직업을 갖고 부자가 된 줄 알았는데, 서울대만 나왔지 직업은 딱히 없더라고요. 그럼 왜 부자지? 도대체 집안은 되게 형편없다고 했는데, 보니까 주식으로 어떤 시기 되었든지 간에 주식으로 좀 부자가 크게 되셨고, 그때까지도 안 믿었는데, 그때 당시가 이제 20년 전쯤이죠. 그때도 대한민국 제일 비싼 아파트가 구현대 아파트였어요. 근데 아, 이런 집을 현찰로 살 수 있구나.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주식으로 돈을 벌 수도 있고, 주식으로도 신분 상승을 할 수 있고, 뭔가 정말 내 주변 사람들을 챙길 수 있는 능력도 갖출 수 있겠구나라는 호기심으로 할까 말까 했다가 이제 저희 친척 누나가 그때 당시 이제 압구정 대신증권에서 계좌를 만들어 와라. 그리고 100만 원을 넣어줬어요. 100만 원을 넣어줬는데 뭘 모르죠. 종목이 이게 뭔가 호가창, 차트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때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 다음날도 상한가 가고, 그때 당시 상한가가 막 3번, 4번씩 갔었어요. 10번씩 가는 것도 있었고, 이거 가만히 보니까 이런 거 사면은 내일 수익이겠는데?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장 시작하자마자 상한가에 빨리 문 닫는 거 그냥 쫓아서 샀고, 그리고 체결이 안 되고 그냥 거래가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처음에는 좀 혹시라도 이게 뭐 상한가가 무너지거나 깨질까 봐 자리를 지켰다가 이제 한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서 상한가 종목을 매수해놓고 그냥 다시 잠들고, 그리고 상한가 종목을 사놓고 다시 잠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재미를 좀 봤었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질풍노도의 <laughs> 이제 주식 인생이 시작되었죠.
음,
시작은 그랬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하시면서 뭐 주식에 대한 경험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개인적으로 주식에 있어서 저도 이제 수많은 깡통을 찼었고, 그 깡통이라는 게 되게 단순하죠. 뻔한 것들이죠. 첫 번째 제 깡통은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때 당시 STX 페로션이었어요. 그러니까 신규 상장을 했는데 상장을 하고 어마어마한 거래량 때문에 호가창의 체결 움직임이 그냥 렉 다운이라고 해야 될까요? 렉이 걸릴 정도로 주문을 넣어도 실제 매수가 한 5분 뒤, 10분 뒤 체결되거나 막 이럴 정도였어요. 근데 그게 많은 사람들이 거래하다 보니까 변동성이 너무 컸고, 거기서 이제 미수, 신용, 그리고 데이 트레이딩, 단타, 초단타를 하면서 그래도 꽤 그때 당시 저의 입장에서도 아주 젊은 나이니까 한 1, 2천 정도 예수금이었던 것 같은데 하루 이틀 만에 싹 다 날려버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을 해본다라면 참 어찌 본다라면 그 이후에 비슷한 경험이 많았는데, 단시간 내에 초단타로 특히 레버리지를 써서 뭔가 성과를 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신이 선택하지 않은 이상은 애시당초가 나는 안 돼 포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어찌 본다라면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뭐 내가 물량을 모아서 뭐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정도의 텀을 두면서 데이 트레이딩 한다든지, 아니면 스윙 또는 그 이상의 어떤 추세 매매를 하시는 게 그래도 손실은 작게 상대적으로 수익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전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식으로 그럼 굉장히 많은 교훈들을 얻으신 것 같은데 전문가님만의 투자 철학이 있을까요?
저의 투자 철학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제 주변에도 그렇고 뭔가 확신을 갖고 아주 정말 인생의 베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찌 본다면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누군가에겐 1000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뭐 1억, 10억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베팅을 했을 때 손실을 볼 수도 있지만 수익을 낼 수도 있어요. 근데 수익이 나면 사람들이 욕심이라는 게 조금만 더, 더 조금만 더라는 게 생기죠. 왜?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베팅하고 이제 한도 호가 2, 3%, 1, 2%만 상승해도 수익 금액의 규모가 이제 워낙 크니까.
근데 그거를 사실 끌고 가다가 만족할 만큼의 수익 금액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부터는 뭐 빠져봤자 하한가, 빠져봤자 그냥 팔면 되지, 뭐 이런 생각으로 하는데, 실제 내가 평가 수익 금액을 만약에 1억을 봤어요. 1억을 보면 거기서 만약에 2, 3천 정도가 마이너스 된다 라면은 그 마이너스 2, 3천도 손실 본 것 같아서 못 팔아요. 결국 최고 평가 수익 1억 확인했지만 그 뒤로 7천도 확인했고 5천도 확인했지만 정말 고점 대비 뭐 1억이었으면 1,000만 원도 수익을 못 챙기는 경우도 있고, 실제 저랑 제일 친하신 트레이더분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분은 실제 어느 날 갑자기 장마감 이후에 거래 정지, 그리고 6개월 1년 뒤에 실제 상장 폐지까지 이루어지면서 그분은 영혼이 정말 바스라지는 <laughs> 경우도 있었고, 근데 이런 사례가 정말 많아요. 저도 경험해봤고, 뭐 욕심 부리다가 제때 못 판 경우도 있고 버티다가 상폐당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결론은 그렇습니다. 그냥 수익을 줄 때 뭐 1,000원짜리가 내가 팔고 나서 뭐 10만 원을 가든 100만 원을 가든 상관없이 일단 좀 수익을 챙기고 내 그릇만큼 챙긴 수익을 좀 지키는 게 장기적으로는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시행착오를 조금 줄이고 돈을 좀 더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저도 이 시행착오를 줄이는 것은 항상 이 딜사이트 S에서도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지만, 딜사이트에스 웹사이트에 여러분들이 딱 접속을 하시면은 무료 정보방으로 갈 수 있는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해당 링크 또는 오른쪽 사이드바에 배너가 있습니다. 무료 체험, VIP 무료 체험 링크를 통해서 실제 무료 체험도 경험해 보시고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실전에서 도움될 투자 전략 그리고 종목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좀 얻으신다라면 그래도 시장에서 한때는 일목균형표 했다가 한때는 초단타 했다가 한때는 누가 얼마 벌었다고 해서 또 괜히 기법 찾아 산말려면서 또 흉내내고 이러한 시행착오를 많이 줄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시행착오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짧게는 1년, 길면 10년씩도 정말 먼 길 돌아가시는 분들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딜사이트 S를 통해서 VIP 무료 체험이라든지 아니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다양한 실전 투자 정보를 접하시게 된다면 그래도 최소 1, 2년 이상은 그래도 시간을 또 줄일 수 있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딜사이트 S요? 처음 들어보는 곳인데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딜사이트 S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네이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고 여기에서 네이버에서 딜사이트 S라고 그냥 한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력하시고 이제 표시되는 이렇게 링크들이 있죠. 이 중에서 링크를 딱 클릭하시면 이제 해당 웹사이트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박재호대표 여기 무료 리딩 박재호대표 누르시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발생하죠. 이걸 누르시면 무료 정보방으로 바로 링크로 전환이 되고, 그래서 이 링크를 통해서도 무료 정보방에 무료로 공짜로 편히 참여하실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VIP 종목 7일 무료 체험 이렇게 배너가 있어요. 그 배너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안내 페이지가 이렇게 쭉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신규 가입하시면 저와 함께 실제 VIP 무료 체험을 일정 기간 동안 하시고 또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도 새로운 정보, 실전 투자 전략도 함께 얻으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에 정말 큰 도움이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무료 체험방에서는 어떤 거를 해주시나요?
간단하죠? 뭘 사야 될지 뭘 팔아야 될지 다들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항상 주도주라는 게 시장은 늘 바뀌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반도체 그러지만 반도체도 이제 사람들이 살짝 겁을 좀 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이닉스도 어느 정도 횡보 구간에 접어들고 또 소부장 종목군들도 따라가지 못하고 그러면서 뭐 로봇주들도 갑자기 급등을 한다든지 아니면 원전주들이 급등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변화무쌍한 시장에서 정말 매일같이 시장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대응을 하지 못하신다라면 제가 여러분들께 주도주, 대장주, 그리고 현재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현재 내 계좌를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드리니 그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실전에서 내 자산을, 돈을 지키고 또한 수익도 내면서 그 수익을 또 지켜줄 수 있는 묘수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